여러분 사랑해 보셨나요? 너무 옛날 이야기입니까? 지금 아가서의 팔 장 내내, 아가서는 전부 팔 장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매 시간마다 <clears throat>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계속해서 사랑의 이야기를 들으실 것입니다. 정말로 도대체 언제적 이야기인가 싶을 정도로의 정열적인 사랑을 아가서는 그와 같은 뜨거운 사랑, 젊은 사랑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요, 경험이 있으니까 그 기억을 더듬어 보면 이 말씀들이 더 가까이 우리에게 다가올 줄로 압니다. 하지만요, 한편으로는 내 경험만 가지고 이해해서는 이 아가서를 전부 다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뭐 경험도 다르고요. 근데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를 찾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 말씀을, 본문을 이제 우리가 강의하기 전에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을요, 이것을 밸런스 게임이라고 해요. 제가 두 가지를 여쭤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질문은 이거예요. 어떤 것이 진짜 사랑입니까? 자, 두 개 이야기합니다. 자, 신혼 때의 사랑, 결혼한 지 이십, 삼십 년 지났을 때의 사랑. 어떤 게 더 진짜 사랑 같습니까? 에, <clears throat> 또 조금 더 쉽게 다른 질문을 할게요. 내 자녀나 손주를 향한 사랑, 그리고 그 손주들이 중고등학교 때 사랑한다고 만나고 이야기하는 그 사랑, 뭐가 더 진짜 같습니까? 네, 사실 뭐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피라미들이 새파란 것들이 하는 그 사랑이 뭐 사랑이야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아이들의 입장에서는요, 이거 역시도 진짜 사랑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둘 다 진짜 사랑일 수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요, 우리는요, 어린 시절의 사랑을 이렇게 부르곤 합니다. 풋사랑. 그쵸? 다시 말해 이게 진짜 사랑이냐 가짜 사랑이냐를 따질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이 더 성숙한 사랑이냐라고 묻는 것이 더 옳은 질문일 것 같습니다. 내 자녀를 향한 사랑을 보면요, 우리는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그러한 성숙한 사랑을 하지 않습니까? 내 자녀를 보면 화딱지가 납니다. 그래도 사랑은 오래 참고, 내 자녀가 잘 되는 거 보면 부럽고 막 짜증이 납니까? 아니요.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내 자녀에게는 막 다 주고 싶죠. 그래서 우리 열심히 일해서 내 자녀 먹이는 거 아닙니까? 사랑은 모든 것을 내어주고, 네, 성숙한 사랑인 것이죠. 자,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앞장에 있는 사랑이 앞뒤 가리지 않는 그런 푸릇푸릇한 사랑, 그 열정적이고 정열적인 사랑이라면 오늘 본문의 사랑은 좀 더 성숙한 사랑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우리의 사랑과 조금 다른 것은요, 여기에 우리는 성숙해진 사랑, 삼사십 년이 지난 그 사랑은 어떻습니까? 녹익고 모든 것을 참아주고, 네, 모든 것을 인내하지만 그 열정과 정열은 좀 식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의 본문은요, 이 성숙한 사랑에 플러스 사랑의 열정이 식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점점 빼지 않고 그 사랑을 자랑하는 것을 오늘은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성숙한 사랑은 어떻게 표현되고 있습니까? 결혼하고 그 어느 때보다 열정적이고 순수한 사랑을 할 때, 뭐 그때가 가장 많이 싸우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한 번은요, 제가 이렇게 필리핀에 갔다 왔을 때였어요. 제가 이제 필리핀에서 한 구 개월 정도 이렇게 선교사님 가정에서 이제 같이 지냈었거든요. 어, 그때 이렇게 몇 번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봤는데요. 우연히 들어갈 때와 나올 때 그 신혼부부가 신혼여행 가는 그 커플과 같은 비행기를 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커플들을 보았는데요. 정말로 들어갈 때는요, 꼭 붙잡고 팔짱 끼고 자기야 그러면서 정말로 그 세상이 질투할 만한 그 세상의 행복을 다 가진 것 같은 모습이었는데, 웬일이지 한국에서 다시 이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지나쳤을 때 눈도 마주치지 않고요, 짐도 각자 들고 서로 떨어져서 가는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분명히 싸운 거죠. 저희도 그랬습니다. 저희도 이제 신혼여행을 가가지고 저희는 그때 상황에 맞아서 제가 유럽을 가게 됐어요. 근데 프랑스 하면 우리가 생각나는 게 이렇게 삐죽한 에펠탑 있죠. 예, 그 좋은 데 가서 부부싸움 해가지고 밤에 그곳에 가지 않고 그냥 왔습니다. <laughs> 네, 막, 뭐 신혼여행 가면 가장 사랑할 것 같은데 싸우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압니다. 많은 경우는요, 그 싸움 가운데 서로를 이해하게 되고요, 성숙한 사랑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 어제에 이어서 오늘 본문도요, 어떤 연유의, 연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여인이 그의 남편 솔로몬을 찾기 위해 헤매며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이에요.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여, 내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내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아갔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이제 이 술람미 여인은요, 많은 친구를 사귄 것 같아요. 앞장에서 솔로몬을 찾으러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만났던 이 많은 사람들이 다 그의 친구가 되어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아름다움과 남편을 향한 순수한 사랑은요, 다른 이들에게 인정받는 그러한 사랑스러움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어여쁜 자는 이제 어디로 향하여 갔는가를 어, 이제 그 남편이 도대체 어디일까를 함께 다른 이들과 찾으러 갑니다. 이 말씀을 읽는데요, 일 절 말씀을 읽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이전에 저를 찾으러 다니셨을 때가 기억이 납니다. 그때 어머니께서 그런 이야기들을 종종 하셨어요. 저도 꽤나 개구장이었습니다. 뭐 국민학교 다닐 때에 뭐 그때는요 학원 같은 게 많지도 않았고요. 또 저는요 그런 학원을 다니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친구들이랑 딱지치기, 뭐 유년부 성경학교 보니까 딱지치기 하더라고요. 예, 딱지치기 하고 구슬치기 하고 학교 운동장에서 그게 뭐가 좋은지 그냥 뺑글뺑글 돌면서 뛰어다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한번 걸어서 오 분에서 십 분 거리에 학교가 있었고 그 옆에는요 제가 다니던 모교회가 있었습니다. 어머니는요 꼭 저를 여섯 시쯤 되면 저를 찾아다니셔요. 저녁에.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머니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하루 일과, 아들을 찾아서 저녁밥을 먹여야겠다. 이제 그것 때문에 저를 찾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뭐 쉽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어디 갔는지. 그러면 어머니는 잠깐 학교 옆에 있는 교회에 들려서 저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집에 들어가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요 꼭 저는요 밥때 맞춰서 어머니 기도하고 돌아오면 제가 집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해요. 뭐 어딜 가지 않는 거죠. 그때는요 동네 친구들이 놀다 보면요 꼭 누군가의 어머니들이 찾으러 와서 야 밥 먹으러 가자, 누구야 밥 먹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섯 시 일곱 시 되면 모임이 파해지곤 했었습니다. 그게 시간이었던 것이죠. 이와 같이 사랑하는 아들, 딸이 아닌 오늘 본문은 사랑하는 남편을 찾아 나간 것이죠. 저희 어머니께서 학교와 제가 자주 다니는 그 근처를 찾아간 것처럼 이 어여쁜 여인도 남편이 갈 만한 일상을 향하여서 찾으러 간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은 무엇입니까? 이 남편은요, 그 일상이 평소와 같이 동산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고 있는 것, 그 곁에서 백합화를 꺾으며 그 풀들을 정리하는 것이었어요. 우리들은 무엇이에요? 우리가 잠시 떠나 있을 때에 우리의 발걸음이 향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우리의 습관은 어디에 있습니까? 나도 모르게 정신을 차리고 보니 휴대폰에 유튜브 앞에 우리가 나와 있지는 않습니까? 티비 앞에 소파에 누워 엎드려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요 술집이나 도박장이 우리의 습관을 쫓아 우리의 일상을 향해 나아가는 곳은 아닙니까? 우리의 일상은 어디입니까? 우리의 습관은 어느 곳을 향하여 있습니까? 바라기는요 우리의 자리가 교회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일상이 말씀 보는 것이면은 참 좋겠습니다. 우리의 습관이 하나님을 향해 엎드려지는 것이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요즘 종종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운동을 하다가 운동을 하러 막 걸어서 밖을 나가다가 산책을 하다 보니까 우리 약속의 땅까지 걸어 나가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앞으로 지어질 교회를 생각하며 기도한다 라는 이야기를 제가 종종 듣습니다.
<coughs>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는 것이 우리의 일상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삼 절을 보면요, 여인의 사랑 고백이 등장을 합니다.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그 양떼를 먹이는도다. 근데 이 장 십육 절을 보면요, 옆에 조그맣게 적어보세요. 이 장 십육 절은요, 동일한 사랑의 고백이 등장을 해요. 이 장 십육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근데 이제 집에 가셔서 두 구절을요, 한번 유심히 비교해 보면요, 조금 달라요. 처음에 고백은요, 내 사랑하는 자야, 그는 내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는 거는 내 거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먼저지만 이제 성숙해진 그러한 사랑의 고백은요, 오늘의 본문은 거꾸로 얘기합니다. 나는 그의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합니다. 그리고 내 사랑하는 자 역시 내게 속하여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성숙한 사랑인 것이에요. 처음에는요, 모든 것이 다 내 거였어요. 이 사람은 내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싸우는 것이죠. 그것이 내 마음대로 그 사람이 들어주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행해지는 것이 사랑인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성숙한 사랑은 그렇지 않아요. 그 사람이 내 사람이 아니라 내가 그의 사람인 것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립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필요를 생각해 봅니다. 그것이 바로 성숙한 사람인 것이죠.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를 기억해 보세요. 너무나도 좋죠. 기도의 응답도 그때는요, 지금보다 더 잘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기도하죠. 주세요, 주세요, 더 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지만 성숙한 지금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주님, 내가 주님의 제자가 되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주 뜻대로 하옵소서. 내가 주의 종, 내가 주의 자녀, 내가 주의 것이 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성숙한 사람의 사랑인 것이에요. 그리고 드라마 대사처럼 내 안에 너 있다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의 말씀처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젠 연합된 관계를 가져야 하는 것이에요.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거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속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며 늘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다시금 사랑의 고백들이 계속해서 등장해요. 사 절부터 이제 뒤에 이어지는 십일 절까지는요, 그 사랑의 고백들이 나오는 거예요. 사 절에 보면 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 같고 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깃대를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디르사는요, 북이스라엘의 이전 수도였어요. 북쪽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은요, 어, 지금 남유다의 수도, 수도인 거죠. 번성한 곳이고 감히 누군가 함부로 할 수 없는 것이에요. 예, 잘 이해가 안 가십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자기야, 여보, 당신은 평양같이 어여쁘고 서울같이 고와. 뭐 이해가 가십니까? <laughs> 말도 안 되죠. 그런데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가장 존귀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는 깃발을 세운 군대, 즉 죽어가는 군대가 아니라 위풍당당한 승리한 군대와 같이 당당하여 모든 이들로 하여금 우러러 볼 수 있을 정도로 그러한 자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의 눈과 머리털, 이, 뺨의 아름다움을 노래합니다. 팔 절 구 절입니다. 왕비가 육십 명이요 후궁이 팔십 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의 그는 그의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가 낳은 자를 그 낳은 자가 귀중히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너무나도 많은 여인들 가운데 솔로몬이 참사랑을 만나 그에게 가장 아름다운 것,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바로 이 여인, 술람미 여인이라고 고백합니다. 그 뒤에 이어서는 이 여인을 자랑하고 다른 이들의 칭송을 노래하도록 합니다. 그 여인이요, 그냥 밖에 나갔다가 너무나 이 존귀한 자를 만나게 돼서, 사랑하는 자를 만나게 돼서 진짜 꽃가마 타듯이 백성들의 가마를 타고 마차를 타고 나올 수 있게 되었다, 존귀하게 되었다 라며 칭송을 합니다. 사랑하는 평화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가장 자랑할 것, 가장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도요, 팔 절같이 사랑하는 것들이 우리 앞에 너무나도 많이 놓여 있을 거예요. 우리의 우선순위가 되고 내가 가장 좋아하고 지금도 생각나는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제가 예전에 고등학교 때 친구들에게 당구를 잠깐 배웠어요. 기숙사 생활을 하는데 제가 좀 장난꾸러기라서 몰래 기숙사 탈출해서 새벽에 뭐 이렇게 가면, 그러고 나서 이 층 침대였거든요. 일 층에 딱 누우면 고개를 들면 무엇이 생각나는지 아십니까? 어떻게 하면 이 내고퉁이에 공을 넣을 수 있을까? 어떻게 돌리면 될까? 뭐 그 생각만 나더라고요. 모서리에 공이 굴러다닙니다. 우리 아이들을 보십시오. 휴대폰을 놓지 않습니다. 조금만이라도 시간이 되면요, 그 휴대폰을요, 그 손에서 놓지 않아요. 그래서 중고등부 수련회 때는요, 휴대폰을요, 자율적으로 반납하게 했습니다. <laughs> 절대적으로 자율적으로. 우리에게는요, 이렇게 수많은 것들이 우리의 시선을 빼앗고 우리의 관심을 빼앗고 자꾸만 날 좀 보아주세요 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 앞에 너무나도 많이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가운데서 내가 고백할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누구입니까? 그것이 무엇입니까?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하는 믿음의 고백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향한 내 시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고 우리를 자랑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평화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일생이, 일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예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